안녕하세요. 마사지 해요? 마사지 하나요? 에머이! 뭐야, 왜 다들가? 오케이. 아, 하늘색이구나. 에머이, 오케이. 뭐 받지? 발 씻기, 얼굴 마사지. 뭐 받죠, 여러분들? Total care, how much? Total, total. Total, 전부 다 total.
한번
전부 다 얼마, 얼마. 20만 동? 예, 1시간 20만 동.
20분.
70분, 90분, 이거 마사지는 마사지도 해줘요?
네, 마사지 말아요.
네, 아, 예. 예, 누나 한국말 잘한다.
아니요, 조금.
반가워요. 혹시 풍이 아세요? 풍이? 풍이, 풍이. 풍이 몰라요. 저도 몰라요. <laughs> 아, 올려도 돼요? 예, 발요? 예, 알겠어요.
신발.
네, 알겠어요. 아, 누님 좀 웃어주면 안 돼요? 몇 살이에요?
25살.
25살. 저는 20살이에요. 아, 간지러워.
간지러?
네. 아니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저 죄송한데 부탁 하나만 해도 돼요? 혹시 부탁 하나만 해도 돼요?
Em ơi,
네.
I'm mission.
응?
Mission, mission. I want mission. You mask open, please.
아니요.
No, sorry. Sorry, sorry. 아, 실로해. 예. 왜 때려? 오픈 해달래서. Em ơi,
네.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아, no.
요?
네.
오케이. My name is 왕따이엄. 왕따이엄. 남자친구 있어요?
남자친구 없어요.
없어요?
네.
아, 그렇구나. 이렇게 이쁘신데 없어요?
응?
이쁘신데 왜 없어요?
오빠 몰라요?
몰라요?
네, 한국어 저고.
네. 매일 와도 돼요?
아, 미안해. 말해요? 아파요, 말해요?
많이 아파요. 이제 반대쪽 파면 안 돼요.
네.
여기 다 끝난 것 같은데.
네.
예. 이제 그만 파면 안 돼요. 아직 많아요?
네, 말해요.
얼마 전에 귀 팠는데 왜?
아파요?
아니요, 좋아요. 아프진 않아요. 아프면 아프다 할게요. 알았죠?
네.
한국말 잘하는데 왜 모르는 척해요? 한국 사람 만나본 적 있어요?
응?
남자친구로 한국인 만나본 적 있어요?
네, 있어요.
그렇구나.
오빠, 잠시만요.
네. 네, 알겠어요.
공안 신고 당했나? 싸워요? 밖에 파이트? 파이터? 밖에 싸워요?
네.
오늘 손님이 없어요?
아, 손님 많이 있어요.
아, 낮에 많아요?
네.
아,
지금 조금,
없어요? 조용할 때요?
네.
아, 그래요? 근데 귀 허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이분이 너무 꼼꼼하게 파줘. 아, 아파. 머리 좀. 여러분들, 근데 귀 판 거 괜찮겠죠? 아, 좀 아픈데. 아, 귀 판 거 괜찮겠지? 아! 좋아요, 좋아. 내가 볼 때 이분 친구랑 놀고 싶은데 나한테 잡힌 것 같아. 왠지 알아? 다른 친구들 다 놀고 있거든. 근데 이 사람만 일하고 있어. 아. 귀에 뭐 발라야 되는가? 후시딘 있는가, 후시딘. 빨래하듯이 내 머리 감아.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 굿. 스트레스 나한테 푸세요. 예. M은 웃음이 없어요, 원래.
네. 응?
Unhappy.
안 돼.
안 행복해요. 한 번만 웃어줘요. Smile, smile. 아, 누님 일어나면 됩니까? 뭐 일어나도 돼요. 일어날까요?
아,
네, 다 됐어요.
오케이.
No skin.
오케이.
얼마예요? 잠시만, 잠시만. 얼마예요, em ơi?
20만 원.
20만 동? Em ơi, 잠시만 와봐요. 빨리요. Em ơi, 일로 와요. 잠시만 와봐. 앉아봐요. 20만 동. 앉아봐요, em ơi. 앉아봐요. 자, em ơi. 일단 여기 20만 동이랬죠. 20만 동이고, 일단 여기 계산하고 30만 동을 em ơi 그 팁으로 하세요. 알았죠? 고마워요. 그 인사 한 번만 해줘. 그래도 em ơi 인사 한 번만 해줘. 30만 동 준대. 자, em ơi. 고마워요. 앞으로 저 보면 웃으면서 좀 부탁해요. 기분이 안 좋아 보여. 웃으면서 해요. 웃으면서. 알았죠? Em ơi. 다음에 저 오면은 웃으면서 반겨줘요. 웃으면서 smile. 너무 안 웃어. 너무 안 웃어. 알았죠, em ơi? 웃으면서 반겨줘야 돼. Smile. 한번 얼마나 이뻐 웃으니까. 이뻐요. 갈게요. 다음에 올게요. 이뻐 이뻐 이뻐. 갈게요. 오케이.